안녕하세요. 저는 테드조 부동산 그룹의 테드조 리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테드조 부동산 그룹의 에릭 리 realtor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요. 오늘은 이제 그 비즈니스를 탐방하는 시간으로 어, 저희들이 잡아봤습니다. 여기 이민을 오시면은 이제 두 가지 형태로 어, 정착을 하시게 되는데, 어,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이제 비즈니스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특히 비즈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들이 두 가지로 어, 보통 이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부류는 이제 자기가 기술이 없는 상태에서도 여기서 배워가지고 밑바닥부터 이제 하나하나 이 쌓아 오시는 분들이 계시고, 두 번째 타입은 잘 되는 비즈니스를 인수해 가지고 이제 바로 이렇게 점프를 해 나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오늘 사례는 이분들은 바닥부터 잘 다져와서 현재 어, 열심히 잘 하고 계시는 어, 그런 사례라고 예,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모든 분들께서 이제 관심을 가지는 이제 그런 이야기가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한번 더 얘기를 나눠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이제 이민 사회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하실 수 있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이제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제 그 저희들이 만나보는 이 스시 모도 같은 경우에도 주인분 같은 경우에 한국에서부터 이런 어떤 스시를 준비해 오신 게 아니시고 밴쿠버에 오셔가지고 스시를 배우셔가지고 지금 비즈니스를 잘 이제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어, 이분이 이제 스시를 이제 배우시고 어, 스시샵을 한번 해보고 싶다고 이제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가게를 이제 버나비에 있는 그 스시 모도를 이제 소개를 어, 드리게 됩니다. 이분들이 워낙 이제 열정적이셔서 제가 이분들한테 꼭 기회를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비즈니스를 이제 인수를 하시게 되셨고, 인수하시고 난 다음에 정말 굉장히 열심히 잘 하셔가지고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이제 성장을 거듭해서 어, 그 비즈니스를 이제 최근에 정리를 하셨는데, 어, 매출도 많이 올리시고 정리하시기 전에 이제 이 호점을 또 오픈하셔가지고 지금 이 비즈니스도 지금 훌륭하게 어, 비즈니스를 잘 운영을 하고 계신 어떤 그런 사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시모도 일 호점의 경우에는 버나비에서 오픈을 했는데 이천십칠 년 당시에 약 어, 일억 원 정도 되는 금액을 투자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즈니스를 잘 운영하셔가지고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어, 연 사십오만 불 이상의 순수익을 어, 내시게 되면서 투자 대비 여덟 배 어, 정도의 가격으로 이제 매매를 하시게 됩니다. 근데 그 매매를 하시기 전에 어, 이 호점을 오픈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어, 이 호점을 어, 지금 이 장소를 찾아드리고, 처음 이제 일 호점 같은 경우에는 오 년 이상이 걸렸는데 여기는 일 년이 채 안 됐는데 벌써 그 정도의 매출을 지금 달성하고 어, 계신 중입니다.
이제 사장님께서 이제 일 호점을 운영하셨을 때 오 년 만에 이제 여덟 배의 수익을 어, 이뤄내시고 또 이제 그런 비즈니스를 이제 합리적인 가격에 이제 매매를 하도록 저희가 얼마 전에 도와드렸는데, 이제 그런 가격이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 이제 여러 가지 팩터들을 체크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매상이라든지 순수익, 그리고 리스 조항 또는 이제 그 사이즈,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요인들을 확인을 해서 이제 바이어분들께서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가격인지 이제 그런 것들을 도와드리고, 또 매매가 이루어질 때 뭐 필요한 뭐 비, 비즈니스 라이센스라든지 혹은 뭐 liquor license, 이제 그런 것들을 신청하게 될 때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 이제 궁금증이 많으실 텐데, 이제 그런 것들을 문제없이 저희가 이제 도와드려서 어, 매매가 끝까지 네, 수월하게 이루어지게 이제 도와드리고 있어요. 어, 발생한 수익들, 이제 그런 것들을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지, 네, 그런 것들도 저희가 지금 현재 조언을 드리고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제가 잠깐 사장님을 모셨는데요. 어, 이 비즈니스를 어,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스시모도라는 이름으로 이제 시작을 하실 때, 어, 사실 첫 비즈니스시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두려움도 많았을 것 같은데, 그때 비즈니스를 하실 때 심정은 어떠셨나요?
네. 이민자 생활이 녹록지 않을 뿐더러 자본이 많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신중하게 고를 수밖에 없었거든요.
네.
그때 마침 조이사님을 만나갖고 저희한테 맞는 딱 맞는 데를 추천해 주셔갖고 거기서 시작했는데 열심히 하고 정직하게 아, 하면은 손님들이 알아주지 않으실까라는 마음으로 어, 열심히 했던 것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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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인수하는 과정은 시간이 이제 많이 걸립니다. 여러 가지 또 잡다한 일들을 이제 많이 이제 하셔야 되는데, 그때 좀 힘드시지 않으셨나요?
음, 어떻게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굉장히 좀 막막했어요.
네.
근데 아, 조이사님께서 플랜 같은 거 시청에 제출해야 될 플랜 같은 거 또 도와주시고 그 마무리까지 그 사업자 등록까지 다 해주시고 사후 처리를 잘 해주셔갖고 저는 진짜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네. 아, 예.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런 인연으로 그 조이사님하고 계속 거래를 하게 됐죠. 네.
네.
저도 한국에서 요리를 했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dishwasher로 처음에 식당에 취직을 해서 생선 좀 만져보고 그러면서 좀 배우는 상태였고, 저희가 오픈을 했는데 그렇게 좋은 자리는 아니었어요.
네, 그러시구나. 네. 네, 맞습니다.
어, 좀 외지고 그런 자리였지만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열심히 해서 정직하게 신선한 제품으로 하, 하다 보면은 손님들이 알아주시지 않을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다행히도 또 입소문 내주시고 자연스럽게 아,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이민을 생각하시는 분들, 또 새로 이민 오신 분들이 이제 이런 사례들을 이제 보시면서 이제 용기를 얻으시고 또 이제 시작을 하시고 또 열심히 하시면은, 어, 좋은 결과들이 이제 계속, 음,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를.
열심히 해서 안 되는 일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어느 정도 유튜브 보고 공부를 많이 했어요. 자기 전에 항상 보고, 아, 요거를 내가 요렇게 하면 어떨까? 아, 그러면은 좀 맛이 나지 않을까?
네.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네네.
이 호점을 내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나요?
도약을, 다른 도약을 한번 해, 해보고 싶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러던 중에 또 그때도 우리 조이사님께서 많은 곳을 소개를 시켜주셨지만은 이 가게를 또 선택하게 돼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냥 똑같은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했고요. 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 가게가 이 단기간에 이제 매출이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하는 거는 투자를 또 오시자마자 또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비즈니스를 또 인수하시고 한 사십오만 불 정도의 이제 투자를 통해 가지고 안에 내부를 많이 바꾸시고, 제가 처음에 이제 이 가게에 왔을 때는 굉장히 이제 썰렁한 느낌을 이제 받았는데, 예, 그래서 이제 인테리어를 아주 이쁘게 바꾸시고 좋은 기술과 또 이제 성심성의껏 이제 노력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이니까 일 호점의 그 명성이 바로 전달이 되면서 단기간에 step up이 되면서 잘 되시는 걸 보면서 좋은 모델 케이스가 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저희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좀, 네, 좀 어두웠죠, 많이. 음, 음, 네, 뭐 저희가 조이사님을 안 만났으면은 어땠을까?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왜냐면은 조이사님 진심으로 고객들을 대해 주시니까 정보 주시고 모자란 부분에 대해서는 충고해 주시고 하다 보니까는 저희는 조이사님을 만난 게 저희 인생에서 큰 뭐 전환점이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laughs> 네.
네. <laughs> 예, 당연히 도와드려야죠. 비즈니스를 오랫동안 잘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걸 또 찾으셔야 되고, 점프 단계를 다 거치게 되면은 빠른 시간 내에 이제 자리를 잡으시고 이제 은퇴 준비가 되시는데, 그런 과정을 계속 도와드리고 있는, 어, 그런 과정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잘 이제 그런 수익이 날 거라고 혹시 예상을 하셨는지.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이 성장했어요, 사실은. 그거를 진짜 그러니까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저희는.
일 호점을 운영하시면서 이 호점을 이제 동시에 오픈을 하시니까 거기 있는 역량을 이제 빼서 이쪽으로 이제 배분을 하는 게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네.
근데 워낙 단단한 어떤 기술과, 어, 노하우가 지금 집적이 되셨기 때문에 여기를 운영하면서도 잘 그 매니저를 두시고 잘 운영을 하셨던 것 같고요.
음.
그래서 그 품질이라든지 매출이 그대로 유지가 됐기 때문에 아마 저희들이 좋은 가격에 또 매매를 해드릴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거는 네, 직원들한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죠.
네. 네.
네. 진심으로 새로 이주하신 이민자들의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저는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도 어, 경제적으로 좀 어느 정도 올라오면은 그 다음에 또 집도 사고 그 다음에 또 은퇴하기 전까지 할 수 있는 것들을 조이사님과 잘 협의해서 앞으로 나갈 거라고 저희 두 부부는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저희들이 이민 오셔가지고 열심히 이제 잘 하고 계신 어떤 그런 현장을 이제 오늘 와봤는데, 에릭 씨 어떠셨나요?
어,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저희가 좀 어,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도움이 돼서 네, 정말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여기 이제 이민 오시고 자리를 잡으시고 또 비즈니스 하시고 또 집도 부동산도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어 항상 도움을 드릴 어떤 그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항상 저희들한테 연락을 주시고 어, 테드조 그룹을 잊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어, 좋은 어떤 사례를 가지고 저희들이 다시 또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통합 솔루션은
테드조 부동산 그룹에서.